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탄소 배출권 관련 종목이죠. 바로 이건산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최근에 매매를 한 그런 종목인데요. 자, 얼마 전에 이제 지난주죠. 지난주에 추천 한 차례 드리고 이렇게 급등하는 날 수익 청산을 완료한 그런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 계좌 사진 좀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유튜브 커뮤니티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수익 청산을 완료하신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높게 수익 청산하신 분 같은 경우는 약 12% 정도 수익을 드셨고, 작게 수익 청산하신 분도 약 6% 이상 이렇게 수익 청산 마무리를 했고, 다시 매입 타점을 잡으려고 지금 준비 중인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근에 탄소 배출권 종목들 안에서도 현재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관련해서 이건산업의 전망과 이후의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관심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영상에서 끼워서 설명을 드렸지만 이후에는 한 주에 한 번씩 요약을 해서 영상으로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뭐 저희 주식대가 관심 종목들 급등이 나오기로 유명한 그런 종목들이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대표적으로 지난 11월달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백신 관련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시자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관련 종목들을 나열해서 설명을 좀 드렸을 겁니다. 뭐 당시에 매번 영상에서 계속해서 백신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좀 드렸었는데요. 11월이 진행이 되면서 이렇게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인 급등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당시에 영상에서 댓글로 2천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다 댓글을 달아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이 종목들 가운데서 AB프로바이오라는 종목을 정말 저렴할 때 진입을 해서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텐데요. AB프로바이오 105% 수익, AB프로바이오 82% 수익, AB프로바이오 108% 수익, AB프로바이오 이렇게 또 수익 청산하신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12월이 시작되면서 이제 언급드리고 있는 관심 종목군이 바로 이제 콜드체인인데요. 이쪽으로도 12월 달에 양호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마찬가지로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도 수익을 안겨드리고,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영상을 보시고 분명히 수익이 나왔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관련해서 이제 관련 종목 매매 내역인데요. 보시면은 일신바이오 32%, 29%, 29%, 35%, 35% 이렇게 수익 나신 거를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관련 종목 서린바이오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유튜브에서도 언급을 드리고 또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는 별도로 추천을 드린 그런 종목인데요. 이것도 보시면은 서린바이오 17%, 8%, 7%, 7%, 12%, 19% 이렇게 수익 청산을 하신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듯 저희 주식대가는 진짜로 돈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은 구독 꼭 누르셔가지고 진짜로 돈이 될 수 있는 저희 주식대가의 정보들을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이건산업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산업은 국내 건설용 합판 사업을 주도해온 기업으로 현재 합판 및 마루 사업에 주력을 하고 있는 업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신데요. 자, 이어서 솔로몬군도 해외 법인의 조림 사업을 진행 중이고 탄소 배출권 리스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건자재 관련 종목이자 탄소 배출권 관련 테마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산업이 속해 있는 섹터와 테마 내 종목들을 보면은 최근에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방업체인 대형 건설사들의 주가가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중소형 건설사 그리고 건자재 관련 종목들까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 탄소 배출권 관련 종목들 역시 최근 정부의 탄소 중립 선언에 탄력적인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관련해서 우리 이건산업 역시 최근에 잠시나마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자, 당시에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이 지점을 매도 타점으로 활용을 했고, 마침 이때 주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윗꼬리를 남기면서 음봉 캔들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당시 캔들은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무리를 했지만 이후에 주가는 추가로 밀리지 않고 다시금 자리를 잡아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주가를 크게 봤을 때 올해 상단, 그러니까 이제 10,000원 구간을 계속해서 연일 돌파 시도를 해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이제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는 이런 흐름이 지금 현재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같은 패턴은 상단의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으로 상승 추세의 진행에 가까운 패턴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신데요. 그림을 그려 설명을 드리자면은 고점은 일정하지만 저점은 계속해서 높아지는 이런 패턴, 그러니까 주가는 이 안에서 움직임을 나타내지만 결과적으로 상단을 돌파해주는 이런 패턴에 가까운 움직임을 지금 현재 주가가 나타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지금과 같은 패턴이 이어진다고 하면은 이후에는 강한 주가 상승세를 나타낼 확률이 굉장히 크다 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으시고요. 무엇보다 지금 재료적인 측면을 봤을 때 앞으로 이건산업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산업이 다양한 테마로 분류가 되지만 수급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재료가 바로 이제 탄소 배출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탄소 배출권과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의 그린 뉴딜 정책에도 부합이 되는 재료지만 미국 차기 정부의 정책에도 부합이 되는 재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 바이든 당선인의 주요 공약이 친환경과 신재생 에너지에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해당 정부가 집권하는 기간 동안 해당 테마 역시 꾸준하게 부각을 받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지난주에는 바이든 당선인이 선거인단 투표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바이든 당선인의 당선이 확실시 됐고 이제 1월 20일에는 미국의 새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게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탄소 배출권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물론 정부에서의 탄소 중립 선언도 영향을 미쳤겠지만 바이든 대통령의 당선 소식도 주가 상승에 힘을 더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이렇게 정해진 일정 전에 주가가 선반영이 돼서 움직인다면 확정된 일정일에는 반대의 움직임으로 차익 물량이 쏟아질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건산업이나 기타 탄소배출권 관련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1월 20일 이전까지 주가가 기대감의 선반영을 나타내면서 추가 상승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요 1월 20일을 기점으로 하거나 혹 조금 더 빠르게 관련 기대감이 소멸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즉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는 매매에는 유효한 그런 상황이지만 가급적이면은 한 달 이내로 수익을 챙기시는 전략이 좀 바람직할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하게 가격권을 잡아드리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주봉 차트를 잠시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는 과거에 2018년도의 차트에 영향을 많이 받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 지난 2018년도에 주요 지지라인 부분이 현재는 주요 저항권 부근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주요 저항권 부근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저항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미 해당 구간을 올해 4차례나 두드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이후에 돌파 가능성은 매우 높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전히 상단으로 매물대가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적정 구간에서의 대응은 필요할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조만간 고점을 돌파한다면 한 차례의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상승 시 1차 대응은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바로 요때 2018년도 5월 3주차죠. 5월 3주차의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가격권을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건 그만큼 매물대가 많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해당 구간에서는 한 차례 수익을 챙긴 이후에 남은 비중으로 추가적으로 홀딩을 해나가시는 전략이 확정 수익을 챙기면서 안정적으로 운용을 해나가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세한 가격권은 12,300원 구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방으로의 대응 전략은 일봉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하방으로는 이제 일봉상 바로 요날입니다. 10월 14일. 요날이 이제 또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와주었던 그런 구간이었는데, 요날의 종가 부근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력을 체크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이 동반이 되기도 했지만 캔들의 상태를 보면은 윗꼬리를 남긴 양봉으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어느 정도 종가 관리가 이루어졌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후에 주가가 조정세를 나타내긴 했지만 이 가격권은 상당히 신뢰도가 높은 그런 가격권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권에서의 지지력을 체크를 하시고, 혹 이 가격권이 이탈을 한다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이동평균선 대응이 유효할 수가 있기 때문에 21선 기준으로 지지력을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주식은 대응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방과 하방 두 가지 가격권을 잡아드렸는데요. 상방으로는 12,300원, 요때는 비중을 일부 익절을 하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하방으로는 9,470원, 요 구간에서의 지지력을 체크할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9,470원에서 주가가 조금 더 밀린다고 하면은 약 21선의 지지력까지는 체크를 해보시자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이건산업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현재 이건산업의 재료와 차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이건산업은 물론 테마 외에도 뭐 기본적인 실적이나 value상으로 봤을 때도 손색이 없는 종목임은 분명하지만 당장은 실적보다는 테마로 움직여줄 가능성이 큰 상황이니만큼 관련 내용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뭐 이건산업은 이후에도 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주식대가의 대응 영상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누르셔가지고 이후에 영상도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주식대가 VIP로 이제 가입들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저희가 이달 24일까지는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함께 하시는 회원님들에게는 치킨 쿠폰도 <laughs> 별도로 좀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이달에 저희 주식대가로 가입을 해주고 계신 분들에게 치킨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저희 주식대가에서 치킨 쿠폰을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치킨도 받으시고 그리고 또 주식으로 수익도 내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마침 12월 달에 저희 쪽에 가입을 해주신 회원님께서 가입 이후의 변화 과정을 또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 부분을 잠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바로 이 회원님이신데요. 닉네임은 주린이님이시고, 그리고 12월 3일날 저희 쪽 이제 가족으로 와주셨습니다. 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안녕하세요. 주식을 시작한 지 3개월 정도 됐는데 잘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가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자, 적금도 깨고 애들 학원 보내려고 모아놓은 돈도 많이 써버렸네요. 총 자본 2,800만원에서 마이너스 1,000만원을 기록 중인 상황입니다. 자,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절실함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 요청을 드립니다. 도움을 받고 원금을 회복을 하고 싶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냈으면 하고요. 이렇게 저희 쪽에 요청을 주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하게 되셨고, 그 다음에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수산중공업과 SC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며칠이 되지 않아서 SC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에서 34%가량의 수익이 발생하시면서 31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까지 이제 진행형이셨고요. 자, 보시면은 이후에 또 이제 이틀이 지나서 저희 쪽에 메시지 주셨는데, 앞으로도 이사님만 믿고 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 SC엔지니어링이 63% 수익, 그리고 수익금은 580만원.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혼자서 하시면서 손실 보신 1000만원에서 약 절반 정도를 저희 주식대가의 종목으로 회복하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또 이틀이 지난 뒤에 저희 쪽에 말씀을 주셨는데, 자, 고맙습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아직 매도 걸지 말까요? 이렇게 문의 주셨고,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보고 하시죠 라고 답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SC엔지니어링이 99.97% 이렇게 수익이 발생하시면서 수익금은 910만원, 그러니까 원금 회복을 거의 다 하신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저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절반의 매도 신호를 전체적으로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서도 약 570만원 정도 수익이시고 수익률은 125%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뭐 저희 주식대가를 이용을 하시면서 혼자서 손실 보신 1,000만 원도 모두 회복하시고 그 이상 수익도 챙겨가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주식은 수익이 아니면 손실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라거나 주식 투자가 어렵다 하신다면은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시면서 불필요하게 손실 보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더 큰 수익 노려보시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마침 저희 주식대가 VIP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저렴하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자, 요게 바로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표인데요. 보시면은 컨텐츠는 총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LIVE 컨텐츠가 있고요. 그리고 직장인 메신저 컨텐츠가 있습니다. 자, 실시간 LIVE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전문가 방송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신데요. 저희 한규성 이사님께서 직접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 보시면은 한 달에 44만원, 두 달에 55만원, 네 달에 88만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통 전문가 방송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88만원에서 100만원 이상 하는 것도 많지만 저희는 네 달에 88만원으로 네 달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달에 22만원꼴로 이용이 가능하신 상품이고요. 자, 그리고 직장인 메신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최근에 주식하시는 분들께서 직장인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 상품을 가장 많이들 이용을 해주시는데, 한 달에 33만원, 두 달에 44만원, 네 달에 70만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이용을 해주시는 게 바로 이 2개월짜리 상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루에 7,300원꼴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7,300원꼴, 그러니까 커피 한두 잔 가격인데 약 두 달간만 하루에 커피를 한두 잔 안 드신다 생각하시면은 저희 주식대가 선별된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앞에 회원님들처럼 이제 수익도 더 많이 챙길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께서 좀 불필요하게 손실을 키워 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자, 물론 손실도 보고 주식시장에 수업료도 지불을 하면서 배우는 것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앞으로 1년간이 정말 주식으로 돈을 벌기 중요한 그런 시기이니만큼 지금은 뭐 공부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좀 어렵게 투자를 하면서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은 그런 불필요한 손실 보지 마시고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하시면서 함께 수익 챙겨보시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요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려가지고 바로 다음날부터 저희 주식대가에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건산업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이건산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저희 주식대가에서 한 차례 수익 청산을 완료한 그런 종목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도 좋게 보고 있고, 그리고 이후에 트레이딩을 하기 위해서 준비 중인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도 관련해서 대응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와 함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누르셔가지고 이후에 올려드린 영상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또 현재 주식 투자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남겨주셔가지고 저희 주식대가 도움 받으시면서 한번 수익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